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힘과 용기를 주는 귀한 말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목사님은 또한 아셨을 것입니다. 시련이 있지만, 시험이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연단의 방법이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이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그 모든 과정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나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녕 외롭고 쓸쓸하지만 내가 가야 할 인생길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녕 고난의 길이라지만 우리 가야 할 인생길 아무도 몰라도 좋아. 내 주님 가신 이 길은 나의 꿈 피어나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사랑아.
아무도 몰라도 좋아. 내 주님 가신 길은 나의 꿈 피어나는
이 시간 같이 사도신경 하시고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생을 나게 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든 유가족들과 성도들의 삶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목사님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유가족들과 함께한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때가 되어 우리 목사님 불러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땅에 있는 우리 가족들, 또 함께한 성도들, 이별의 아픔이 있지만 또 무사히 모든 장례 절차를 마치고 또 우리 목사님의 유고를 이렇게 잘 안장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이별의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지만 저희들 천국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마음 가운데 위로하여 주시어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귀한 은혜 가지고 새 자녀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세 자녀가 백 일 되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주 앞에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신앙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전능하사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감사드리옵니다. 오늘 아버지, 우리 귀한 세 자녀를 주신 그날부터 백 일째 맞아서 우리가 기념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찾아와 주시고 임재하여 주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각자의 마음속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기억하면서 주 앞에 예배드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저 저희들의 말씀으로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풍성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 자녀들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풍성함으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삼백삼십칠 쪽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그의 주를 믿어 영생 얻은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 논에 모를 심었는데 처음에 심을 때는 너무 작아서 아, 언제 커서 벼 이삭을 맺을 수 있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씩 볼 때마다 아, 쑥쑥 키가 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잘 자라기를 바라는 것은 가을에 추수하는 기쁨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녀가 태어나 자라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은 세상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과 행복 그 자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날마다 아름답게 자라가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우리를 귀하게 쓰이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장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로 영적 깊이를 더해가는 사람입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나를 능하게 하셨다는 뜻은 나를 힘있게 하였다는 말입니다. 바울사도가 주님을 만난 후에 열심히 전도하고 헌신하고 그러한 중에 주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바울에게 영적인 힘을 공급했고 지혜와 지식과 갖가지 은사를 주셔서 주의 일을 힘있게 감당하게 해 주셨습니다. 처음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교회 생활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예배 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봉사하는 것 등 무엇 하나 제대로 아는 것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 하나하나 배워나가다 보면 마치 자라가듯이 쑥쑥 자라나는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영적 상태와 또 아, 사명과 직분이 무엇인 것을 알고 주의 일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기도를 하지만 자기 자신을 넘어서 부모, 형제, 친척과 이웃, 교회와 나라와 민족에게까지 기도의 내용이 깊어지면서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영적 깊이가 더해지면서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 세 자녀가 더욱 성장해가면서 하나님을 아는데 더욱 열심이고 또 지혜와 총명이 성령께서 충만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는 지혜가 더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감사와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에 내가 전에는 훼방자와 핍박자요 포행자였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과거에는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또 상해를 입히고 스데반을 죽이는데 증인이 되었던 사람이었는데 주님을 만난 이후에 죄를 회개하고 남을 이해할 줄 알고 용서할 줄 알며 갖가지 핍박과 환난이 자신에게 다가와도 감사하면서 인내할 줄 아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 세 자녀들도 바울사와 그한 감사와 인내가 넘쳤던 것처럼 아, 남을 이해할 줄 알고 성장하면서 용서할 줄 아는 그러한 아, 성숙된 신앙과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자기의 왕권이 흔들릴 것을 두려워하여서 아무 잘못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수년간 땅굴에서 자고 또 피해 다니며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조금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불만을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도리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는 왕이라고 살려주었습니다. 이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자기의 할 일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크게 높이고 사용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이 잘돼도 감사하고 또 잘못돼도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내 가정에 어려움이 다가오고 불행이 다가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믿는 성도들은 기도하지요. 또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우리는 그 잠깐 헤어진 것에 대해서 슬퍼하지만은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가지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 좋은 천국에 가시기 때문에 천국 입성을 우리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되지 않은 것이 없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공중에 나는 새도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다 아시고 또 쥐 한 마리 죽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의 생사화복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 감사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나에게 일시적인 다가온 그런 어려움과 고통과 그런 환난에 대해서 우리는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감사합니다.
소망이 들어요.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고 믿음 가운데서 감사하는 그 영혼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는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항상 감사로 인내를 이루어 나갈 때 더욱 한 단계 성장할 수 있고 성숙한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나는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뜻이 계신다. 지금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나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나는 참고 감사하고 인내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더 좋은 곳으로 세워주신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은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세 자녀가 다윗처럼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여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저희들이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의 성장을 성령께서 도와주셔야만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주 앞에 우리가 의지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더욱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어 주어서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힘있게 능력있게 하나님의 뜻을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수아와 복인이 또 아, 시온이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 자녀들이 진정으로 이 가정에서 잘 믿음으로 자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윗과 같은 그러한 하나님이 다윗을 더욱더 사랑하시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었듯이 우리 세 자녀에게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어서 잘 성장하고 지혜와 지식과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깨닫고 뜻을 알아서 세상의 지혜와 지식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통해서 더욱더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또 부모에게도 더욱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자녀들을 잘 믿음으로 성장하고 키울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다하여 주시고 건강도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황주원 주님의 귀한 아들을 주님께서 종으로 세워주셔서 훈련 중에 싸우니 주님께서 믿음으로 은혜로 채워주시고 공부를 아버지 통해서 또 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서 사명감을 가지고 주의 사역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사랑의 종이 될 수 있도록, 바울같은 믿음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왕상훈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이 가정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었사오니 앞으로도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와 은총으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에 굳게 아버지 세워주시어서 하늘 문을 여시고 가정에 필요한 거 채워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베풀고 나누어 줄지언정 꾸림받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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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기도가 너무